협회가 최근 중국에서 유행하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과 관련해 정부 차원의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대한아동병원협회는 지난 4일 중국에서 확산하고 있는 마이코플라즈마 감염병에 타이완 등 인접국은 비상인데 우리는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다며 보건당국은 미유행 타령을 멈추고 코로나19를 반면 교사로 삼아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은 제4급 법정 감염병으로 마이코플라스마 폐렴균에 의한 급성 호흡기 감염증입니다. 보통균에 감염된 사람의 침이 다른 사람의 호흡기로 튀거나 이동할 때 잘 감염되며 주로 5에서 9세 아동에게서 잘 발병합니다. 증상은 38도가 넘는 고열과 가래가 섞인 심한 기침이 3, 4주 정도 지속됩니다. 항생제와 해열제를 써도 잘 듣지 않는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린이 병원 대기실이 진료를 기다리는 아이들로 가득 찼습니다. 대부분 호흡기 질환 증세로 마스크를 쓴 어린이 대기자는 수십 명에 이르고 병상 50개도 모두 찼습니다. 최근 감기 증세로 병원을 찾은 아이들 가운데 상당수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진단을 받는 상황. 병원을 함께 찾은 부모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국내 마이코플라즈마 입원 환자는 최근 4주 동안 2배로 늘어나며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부 어린이 병원은 병실마저 부족한 상황이라 진단을 받고도 입원하지 못하는 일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 면역력이 약해진 지금 시기에 독감이나 코로나 등과 함께 감염될 경우 위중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우려합니다. 의학계에서는 마이코플라즈마 세균이 더 강력해진 원인을 항생제의 내성이 생겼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이코플라즈마는 현재 백신이 따로 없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이 가장 중요한 예방법이라고 합니다. 질병관리청은 세계보건기구와 중국 상황을 공유하는 긴급회의 등을 진행하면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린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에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 땡관없이 이렇게 상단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번호 010-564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